지상은 의료시설로 용도 변경되어 정형외과, 신경외과, 내과, 건강검진센터의 병원과 지하는 운동시설 피트니스가 임차되어 있습니다. 만실 기준 보증금 15억 원, 임대료 및 관리비 포함 1억 3,400만 원으로 수익률은 3.67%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일은 건물주 내건주 정이사입니다.
권 대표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에도 강남에서 볼 수 없는 고수익 건물을 소개하고자 송파구 잠실동에 나왔습니다. 송파구 하면 구독자 여러분들의 기대 수익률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 강남보다는 송파의 지가가 상대적으로 낮은 만큼 3% 정도는 기대해 볼 만한데 대표님 생각은 어떠시죠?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수익률 3%는 누구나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는 이유는 기대치가 조금 높아야 더 하겠죠. 오늘 매물은 입지도 훌륭하고 신축급 컨디션에 주차 대수가 넉넉해서 우량 임차인이 성업 중인 빌딩입니다. 알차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지 저 역시 궁금한데요. 빨리 현장에 가서 확인을 해볼까요?
네.
가시죠. 먼저 이곳 위치와 상권은 어떤가요?
네, 지도를 보시면 지하철 9호선 삼전역 출구 앞에 있는 건물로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건물로의 접근성이 너무 좋고 주변의 저밀도 빌딩 속에서 깨끗한 통유리 건물로 상대적으로 우뚝 솟아 있어서 가시성도 너무 훌륭한데요. 반경 1km 이내에 원룸 및 빌라의 밀집 지역이 크게 형성되어 있어서 주요 상권으로는 생활 밀착형 소규모 상권이 넓게 분포해 있으며 대로변 주변으로는 확장된 강남권의 중소형 오피스 시장도 같이 혼재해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잠실역 및 석촌호수의 대형 상권은 유동인구를 유입시키지만 이곳은 지역주민, 단골 등의 키워드로 대표되는 골목 상권의 성격입니다. 상권의 확장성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지만 상권의 부침이 거의 없고 꾸준한 안정감을 느끼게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장에 다 왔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정말 주변에서 가장 압도적인 통유리 외형의 건물인데 건축 개요는 어떻게 될까요?
네, 대지 면적은 184.28평이고요. 지하 2층에 지상 9층 규모로 연면적은 939.99평입니다. 여기는 준주거 지역으로 건폐율 51.89%, 용적률 360%이며 접근도로는 왕복 7차선에 30m, 주차는 27대, 엘리베이터는 2대, 2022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서두에 고수익 건물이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면 수익률은 과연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지상은 의료시설로 용도 변경되어 정형외과, 신경외과, 내과, 건강검진센터의 병원과 지하는 운동시설 피트니스가 임차되어 있습니다. 현재 1층만 공실 상태로 새로운 임차인을 찾고 있는데요. 만실 기준 수익률은 3.67%, 공실 상태인 1층을 제외 시 3.2%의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강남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수치인데 그렇다면 3%대 중후반이라는 수익률이 이곳의 평균 매도 수익률인 건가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곳 송파도 강남권에 확장된 지역으로 2% 후반에서 3%가 매우 높은 수익률인데 오늘 소개하는 빌딩이 상대적으로 매우 높은 곳입니다.
어떤 장점이 있길래 수익률이 이렇게 높은 걸까요?
네, 주변을 둘러보시면 알겠지만 삼전역 주변 일부만 준주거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곳과 같이 넓은 부지가 거의 없기에 1빌딩의 건축 규모가 상대적으로 웅장합니다. 지역의 랜드마크급 규모와 입지 그리고 신축 컨디션으로 보기 드물게 유동인구를 유발시키는 프랜차이즈급 우량 임차인이 입주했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아졌다 판단됩니다.
말씀을 들어보니 수익률이 왜 높은지 이해가 될 것 같은데 과연 이곳의 매매가 어떻게 될까요?
네, 이곳의 매매가는 420억 원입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9층, 연면적 940평, 2022년 사용 승인 건물 가치 포함해서 대지 평당가는 2억 2,791만 원으로 만실 기준 보증금 15억 원, 임대료 및 관리비 포함 1억 3,400만 원으로 수익률은 3.67%입니다. 현재 공실 상태인 1층은 임대 문의가 많지만 매장 활용을 위한 예비 매수자본을 위해 임대차 계약은 진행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저희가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가격하고 실거래가 사이에 상당한 차이를 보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 건물도 그럴까요?
상당한 민감한 문제입니다. 아직까지 수익률보다 높은 대출금리, 내수 부진, 경기 침체 등으로 매도하시려는 분들보다 매수하신 분들의 입김이 더 셉니다. 방송으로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미공개 요청 사항들이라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저희도 시원시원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매도인분들의 입장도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라 그렇게 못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고요. 대표님, 비공개에 요청된 그 급급매 매물도 있잖아요. 간단히 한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유튜브로 촬영하기 힘든 급매물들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강남구 기준 신축 부지는 역도보 2분 거리 이내 초역세권 코너로 평당 1억 원 이하의 매물이 있고요.
비역세권 저렴한 부지는 평당 6천만 원대의 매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동인구 많은 메인 상권의 경우 1억 원대 중반으로 각각 준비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 보이는 매물은 신축급 컨디션의 건물인데요. 호가 대비 20% 이상 금액 조정된 수익률 3% 이상의 매물도 보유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전역 부근 잠실동 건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대표님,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네, 강남권이나 송파, 서초구의 빌딩은 수익률이 높더라도 아직까지는 대출금리보다는 낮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과도한 레버리지보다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현금 비율은 총 투자 비용의 50%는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맞습니다. 저희 내건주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키워드가 안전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건물주를 꿈꾸는 분들에게 저희 내건주가 있습니다. 함께 가시죠.
감사합니다.